문제 10번입니다. 다음 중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에서 쉐어웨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건 물었어요. 1번부터 봅니다. 해당 프로그램의 모든 기능 사용할 수 있으며 정식 대가를 지불하고 사용하는 프로그램. 정식 대가를 지불한다. 돈을 다 내고 사잖아요. 사용하잖아요. 그럼 뭐예요? 상용 소프트웨어가 됩니다. 이 상용 소프트웨어는요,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이에요. 한글, 엑셀, 파워포인트 이런 MS 오피스라던가 아래 한글 같은 프로그램들 다 상용 소프트웨어입니다. 2번 정식 프로그램의 구매를 유도하기 위해서 기능이나 사용기간에 제한을 두고 무료로 배포합니다. 무료로 주긴 한데요. 기능이나 사용기간에 제한을 둬요. 그래서 뭐 30일간 사용해보고 정품 구입하세요. 또 일정한 특정한 기능은 정품을 사야만 제공을 합니다. 뭐 이런 것들이 있죠. 그런 것들이 바로 쉐어웨어가 됩니다. 우리 흔히 마트에 가면 시식하잖아요. 그 시식하는 것도요, 한번 맛을 보고 정상적인 제품 사세요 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런 시식용과 똑같은 게 바로 쉐어웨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3번 이미 제작 배포된 프로그램의 오류 수정이나 성능 향상을 위해 일부 파일을 변경해 주는 것. 이미 다 제작 배포됐는데 프로그램이 오류 수정 또는 성능 향상을 위해서 많이 사용되죠. 이거 뭐예요? 패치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이것 같은 경우는 이 패치 프로그램은요, 보통 업데이트를 통해서 많이 이루어지죠. 그래서 우리 스마트폰에서도 앱 같은 거 설치를 하다 보면 어때요? 자동으로 알아서 뭐 어떤 순간에 업데이트 합니다 해서 막 업데이트 되잖아요. 그거 뭐예요? 다 성능 향상을 위해서 하는 거죠. 그거를 패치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. 4번 제작회사에서 테스트할 목적으로 제작됩니다. 제작회사에서 테스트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건 알파 버전과 베타 버전 두 가지예요. 근데 두 개 차이점은 뭐냐? 알파 버전은요, 회사 내에서 테스트를 합니다. 그러니까 제작회사에서 테스트할 목적으로 만드는데 회사 내에서 회사 직원들끼리 테스트를 해요. 그 목적으로 만든 게 알파 버전이고요. 회사 직원들까지 테스트가 다 끝났어요. 그러면 이제 수정할 부분 수정하겠지요. 수정할 부분 수정하고 나서 어떻게 해요? 이제 외부에도 공개해서 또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요. 그게 뭐냐? 베타 버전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외부 일반 사용자들에게 테스트를 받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우리 게임 같은 경우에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. 베타 프로그램 출시됐어요. 베타 버전 출시됐어요 하죠. 그거 뭐예요? 완전한 프로그램이에요? 아니요. 완전하다고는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죠? 외부 테스트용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테스트를 통해서 수정할 거 있으면 수정하고 오류 있으면 오류 찾고 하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테스트할 목적으로 제작되는 건 알파 버전과 베타 버전 두 가지인데 알파가 먼저예요. 그래서 그거 두 개 차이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, 문제에서는 쉐어웨어에 관한 설명 물어봤으니까요. 답을 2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